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영국 방문으로 양국 간 황금시대가 열릴 것이라는 기대와 함께 전문가들은 양국 간 협력 분야에 대해 분석했습니다.
It's Chinese New Year, and it can be a truly golden year for Britain and China.
데이비드 캐머런 영국 총리는 지난 2월 음력설 축하 영상에서 이 시각은 중국 음력 신년이자 중영 양국 관계가 황금해를 맞이하는 시각이라고 전했습니다. 황금해라는 단어는 캐머런 총리가 중영 관계에 대해 정의한 단어입니다. 5월에 재임한 캐머런 총리는 중영 관계를 황금시대라고 재차 강조했으며 3개월 뒤 오스본 영국 재정장관은 중영 관계의 5년 황금시대를 10년으로 연장할 것이라고 밝히면서 서방 국가 중에서 중국의 가장 좋은 무역 파트너가 되고 싶다는 의향을 내비쳤습니다. 영국 정부가 중영관계의 정의를 황금해에서 황금 10년으로 수정한 것은 영국 정부가 중영관계 미래에 대한 전망을 말해줍니다. 또한 중영협력에서 경제투자와 금융협력이 핵심이 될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中英合作的一个根本的动力呢是经贸投资合作，它和黄金是有联系的。经贸或者投资合作呢，现在是，而且将来仍然是能够确保中英合作能够始终在一个比较高的水平上运作的一个非常重要的因素。还有一点呢，就是金融合作是中英双方呢现在正在力推的一个领域，在这个领域呢，中英双方具有巨大的互补性。
올 3월 영국은 유럽에서 최초로 아시아 인프라 투자은행에 적극 신청한 국가이고 이는 유럽의 기타 국가 참여를 이끌었습니다. 이는 영국이 중형 경제무역 교류에서 인솔자 역할을 하고 있음을 말해준다고 전문가는 분석했습니다. 향후 중형 협력에서 영국의 역할은 인프라 분야 협력에서 더욱 두드러질 것으로 보입니다. 천신 중국과학원 유럽소 경제실 주임은 중국과 유럽 간의 인프라 협력은 많은 편이 아니지만 현재 영국은 원자력 발전소, 고속철 등 분야에서 건설과 개조를 계획 중이라면서 만약 이 분야에서 양국이 협력을 달성하게 된다면 중국과 유럽의 경제무역 관계도 새로운 장을 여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